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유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난 토마토 밥 영상에 보여드린 스페인식 마늘 소스 궁금하다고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만들기 정말 쉽고 간단한 이 아이올리 만드는 법 소개해 드릴게요. 필요한 준비물은 절구 하나만 있으면 된답니다. 재료도 정말 간단해요. 마늘, 올리브유, 소금, 레몬 이렇게 네 가지만 있으면 맛있는 아이올리를 오 분 안에 만드실 수 있어요. 제일 먼저 마늘을 네 알 정도 까주세요. 미리 다져서 나온 마늘보다 이렇게 생마늘을 써주시는 게 맛도 좋고 결과물도 훨씬 잘 나올 거예요. 마늘을 바로 절구에 넣어주셔도 괜찮지만 수고를 덜기 위해 먼저 잘게 썰어줄게요. 모양이나 얇기에 상관없이 마구 썰어주셔도 괜찮아요. 이대로 절구에 더해주세요. 여기에 입자가 굵은 소금을 반 작은술 정도 뿌려줍니다. 소금은 간을 해줄 뿐만 아니라 마늘을 아주 곱게 갈 수 있도록 도와줘요. 이 정도 입자가 될 때까지 갈아주시면 됩니다. 레몬도 마늘처럼 꼭 신선한 생레몬을 사용해주세요. 여기에 레몬즙을 아주 조금 한 작은술 정도 더해주세요. 너무 신맛이 나지 않게 살짝만 더해줄 거예요. 레몬이 마늘의 강한 향을 눌러주고 소스를 오래 보관할 수 있게 해줘요. 이제 올리브유를 한 큰술씩 절구에 천천히 더해주세요. 올리브유를 한꺼번에 더하면요, 모든 재료가 잘 섞이지 않고 마늘과 기름이 분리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큰술씩 더하시면서 만들어 주셔야 해요. 아이올리를 준비하는 동안 저는 요즘 알게 된 수디오 이어폰으로 친구들과 통화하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수디오는 환경 보호를 위해 탄소 배출 중립에 힘써서 인정도 받은 스웨덴계 회사라고 해요. 이번에 비건 가죽 케이스를 선보인다고 하셔서 제품을 보내주셨는데요. 이 가죽 케이스는 이탈리아 북부 과수원에서 나는 사과 껍질을 모아 만들었다고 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작년 초부터 홈오피스를 쭉 하는 종이라 온라인 회의가 많아서 수디오 제품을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착용감도 정말 좋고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방전되는 일이 없더라고요. 가격대에 비해 제품 성능도 좋고 색도 예뻐서 저는 러닝할 때도 쓰고 있어요. 동물 보호를 위해서도 이런 노력을 해주시는 회사 비전이 너무 감사하고 개인적으로 깊이 감명받았습니다. 이런 친환경, 친비건 제품이 더 늘어나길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자세한 사항은 하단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올리브유를 다 더해서 갈아주시면 완성이에요. 정말 간단했죠? 이렇게 병에 담아 보관하셨다가 지난주 소개해드린 토마토밥에 더해주셔도 좋고요. 너무너무 맛있는 이 비건 크로케타에 꼭 찍어 드셔도 정말 잘 어울린답니다. 이 시금치와 버섯을 넣은 스페인식 크로케타 만드는 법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즐겁고 건강한 요리하는 하루 되세요.